오늘이 우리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되는, 그리고 내 인생의 뒤에는 주님이 계시다라는 고백이 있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오셨습니다. 아니, 당신을 위하여 오셨습니다. 이 밤은 그 가슴 벅찬 감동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 내가 신앙생활을 몇 년을 했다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신앙의 깊이로 들어갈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. 신앙의 연수가 아니라 신앙의 깊이입니다. 내가 예수님을 안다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. 이 밤도 주님이 반드시 말씀하실 것입니다. 내가 너를 사랑한다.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. 그분의 음성에 반응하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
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. 아멘. 하나님, 2000년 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보호하심을 믿습니다. 이 밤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. 2000년 전 오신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. 이 밤도 그 믿음과 그 약속을 붙들고 잠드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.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는, 우리와 동행하시는, 우리 손 잡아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